자, 이번 시간에는 마스터캠에서 수정명령 안에 트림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교재는 칠십육 페이지. 그래서 트림 명령은 주메뉴에서 수정명령 안에 트림이라고 있습니다. 방법은 한 요소, 두 요소, 세 요소, 점, 많은 요소, 그 다음에 나누기 있습니다. 그래서 원호 닫기는 앞전에 사용해 봤고요. 그 다음에 곡면은 이 차원에서는 곡면 안 할 거고요. 그래서 한 요소, 두 요소, 세 요소, 점, 그 다음에 원호 닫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참고로 이 트림 기능은, 마스터캠의 트림 기능은 뭐요? 트리밍과 익스텐션, 잘라내는 기능과 연장 기능이 동시에 내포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보겠습니다. 먼저 한 요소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트림의 한 요소. 자, 예제 도면은 왼쪽 화면에 있는 거 보시면 됩니다. 트림의 한 요소. 자, 먼저 자르는 기능. 자, 그린색 도형이 경계 도형입니다. 그 다음에 노란색 도형이 잘라져 나갈 대상 도형입니다. 그래서 노란색 도형 위쪽을 자르는 겁니다. 얘가 원래가 원본이고요. 오른쪽이 결과입니다. 그래서 이 대상은 이렇게 결과로 이렇게 만들어낼 겁니다. 먼저 자르는 거 위쪽에, 그 다음에 밑에는 익스텐션, 연장 기능입니다. 그래서 대상이 이 경계로 어떻게 연장되는 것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그래서 아이고 아이고 <clears throat> 마스터캠에서 주메뉴 그리기 직선에 두 점선으로 일단 두 개 그려놓고요. 색상을 바꾸고요. 일단 임의대로 그리겠습니다. 직선 하나는 교차되게끔, 하나는 이렇게 떨어져 있게끔 만들어 놓고요. 먼저 자, 이런 결과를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노란색 도형을 이 그린색 경계 도형 기준으로 해서 위쪽 자르는 거 해보겠습니다. 자, 주메뉴 수정명령 안에 트림에 들어갑니다. 한 요소, 두 요소, 세 요소, 점, 그 다음 많은 요소, 나누기가 있는데 어떤 걸 이용하냐 하면요. 먼저 트림될 대상이 요소 개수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한 요소입니다. 이 노란색 직선 하나만 위쪽에 자를 거예요. 그래서 한 요소로 들어가면 돼요.
자, 작업 순서는 캐드랑 다릅니다. 캐드에서는 경계 도형을 먼저, 먼저 선택을 하고요. 잘라져 나갈 도형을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마스터캠은 다릅니다. 그래서 마스터캠에서는 먼저 트림될 대상 도형부터 선택을 합니다. 선택할 때 주의할 점은 뭐야? 선택하는 곳이 남겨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위쪽이 잘라져 나가니까 어디 선택해야 돼요? 노란색 아래쪽 선택하셔야 됩니다. 아래쪽 선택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경계가 도형. 그래서 그린색 도형 선택하시면 위쪽이 잘라져 나가는 겁니다. 자, Alt U 누르고 실행 취소했어요. 자, 반대로 선택하면 어떻게 되냐. 대상 선택할 때 위쪽 선택하고요. 경계를 그린색 직선을 선택하면 어떻게 해요? 선택하는 곳이 남겨져요. 아래쪽이 잘리게 됩니다. 실행 취소 Alt U 했어요. 그래서 마스터캠은 트림에 한 요소 들어와서 먼저 대상부터 선택하는데 선택하는 곳이 남겨진다. 그래서 아래쪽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경계 도형, 이거 그린색 직선을 선택을 하면 됩니다. 얘가 트리밍 기능이고요. 그 다음 이제 오른쪽에 연장 기능을 하겠습니다. 먼저 트림될 대상 도형. 그래서 한번 명령 실행하면 계속 반복 실행 가능합니다. 그래서 연장될 도형 이직선 선택을 하시고요. 경계 도형, 경계 있는 데까지 연장이 됩니다. 그래서 자르는 기능과 트리밍 기능과 익스텐션 연장 기능이 동시에 작업이 됩니다. 얘가 한 요소입니다. 음? 어? 얘가 왜 이렇게 돼 있어? 잠시만요.
자, 이번에는 자, 왼쪽에 도면 그래서 자, 이번에는 트림의 두 요소. 자, 먼저 왼쪽에 있는 거 볼게요. 원래 이 형상을 자, 노란색 도형과 그 다음에 그린색 도형을 그래서 얘가 이제 원래 대상이고요. 결과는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대상도 잘려져 나가고 그 다음에 경계도 잘라져 나갑니다. 이 얘기는 서로 둘 다 대상이 되면서 서로 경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트리밍 기능이고요. 아래쪽 같은 경우는 두 대상이 어떻게 해요? 이렇게 만납니다. 연장되는 거예요. 이 노란색 직선도 연장되고 이 그린색도 연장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쪽은 노란색 직선은 여기까지 연장이 되고 얘는 오른쪽은 잘라져 나갑니다. 연장과 트림이 동시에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은 이제 예제는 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얘랑 그려보면 그냥 여기서 작업을 할게요. 자, 이렇게 결과가 되게끔 해보겠습니다. 자, 주메뉴 수정명령 안에 트림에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대상이 얘도 잘려져 나가고요. 이쪽 부분 그린색 도형도요. 그 다음에 이 도형도 잘라져 나갈 겁니다. 그래서 대상 도형이 하나, 둘이죠. 그래서 두 요소로 들어가면 됩니다. 트림의 두 요소. 그래서 먼저 트림될 도형을 선택을 하라고 합니다. 두 요소요. 그래서 항상 남겨질 것, 이 결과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왼쪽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남겨질 것 오른쪽 아래, 이거 아래쪽 선택, 왼쪽과 아래쪽 선택하셔야 돼요. 이렇게 두 대상 선택하면 이렇게 잘려져 나갈 거고요.
자, 얘는 뭐요? 연장, 연장되는 거죠. 두 요소입니다. 직선 선택, 선택하시면 돼요. 그래서 자동으로 두 개 직선이 만나서 이렇게 연장될 거고요. 자, 얘는 자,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오른쪽 결과처럼. 그래서 얘는 연장되고요. 선택하고, 그 다음 이제 잘려질 거 선택을 하는데 얘는 트리밍 돼야 돼요. 어디가 남아요? 왼쪽이 남죠. 대상 선택할 때 왼쪽에 선택해야 돼요. 그러면 하나는 연장되고 하나 도형은 트리밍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는 두 요소입니다. 자, 트림 예제는 작업 폴더 마캠 투디 다운로드에서 작업 폴더에 마캠 투디 트림 예제 있습니다. 이거 다운로드 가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는 오른쪽 결과처럼 나오게끔 할 겁니다. 자, 이번에 이제 트림될 대상이 몇 개요? 세 개. 세 개입니다. 자, 먼저 위에 있는 거 이거부터 볼게요. 자, 그린색 직선에 양쪽이 잘려져 나가고요. 얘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첫 번째 경계는 아래쪽이 잘려져 나가고요. 위쪽이 남는 거죠. 두 번째 경계는 위쪽이 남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세 요소로 하시면 돼요. 세 요소. 작업 순서는 어떻게 되냐면요. 자, 트림될 첫 번째 도형을 선택을 하라고 합니다. 얘 대상 선택할 때는 자, 가운데 기준으로 해서 양쪽이 잘려져 나가는 거 있어요. 얘를 세 번째 선택하시면 돼요. 그러면 얘나 얘 순서는 바뀌어도 됩니다. 첫 번째 도형 얘 선택할 때 주의할 점 뭐요? 선택하는 곳이 남는다고 했어요. 첫 번째 경계 도형 선택하시고요. 두 번째 도형 선택할 때 얘도 위쪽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트림될 경계가 될 트림 도형 가운데 얘 선택하시면 돼요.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얘가 이렇게 돼야 됩니다. 얘가 이제 결과입니다. 그래서 얘는 연장, 연장되고 아래쪽이 잘라서 나갈 겁니다. 그래서 연장되는 것을 뭐요? 세 번째 선택하면 돼요. 첫 번째 도형은 좌우 순서 바뀌어도 상관없어요. 위쪽. 그 다음에 두 번째 도형은 얘 선택해서 위쪽 선택하고, 세 번째는 뭐요? 가운데.
양쪽으로 연장되고 아래쪽이 트리밍이 되는 겁니다. 세 요소요. 실행 취소. 자, 얘 보겠습니다. 얘는 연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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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장 다 연장이 되는 거죠. 결과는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래서 양쪽으로 연장되는 게 뭐야? 잘리거나 양쪽으로 연장되는 것은 마지막에 선택하시면 돼요. 그래서 순서는 바뀌어도 상관없어요. 두 개는. 대상 첫 번째 도형, 두 번째 도형, 세 번째. 이렇게 하시면 다 연장되는 겁니다. 이렇게 결과가 나오죠. 실행 취소. 입니다. 자, 얘 같은 경우는 자, 여기 보시면 결과 위쪽이 남아야 되고요. 두 번째는 아래쪽이 남아야 되고요. 그 다음 이제 가운데는 왼쪽은 잘리고요. 오른쪽으로 연장돼야 되겠죠. 이렇게 결과가 되려면. 그래서 위쪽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 선택하고 가운데 선택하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얘가 새 요소입니다. 그래서 트림될 대상 도형이 몇 개요? 하나, 둘, 세 개. 자, 이번에는 트림과 그 다음에 연장을 어떤 거야? 내가 선택한 점을 기준으로 해서 뭐야? 자르는 겁니다. 이 포인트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에 자르고 얘는 결과가 이렇게 나오려면 이 점 기준으로 해서 연장이 되고요. 얘는 경사졌는데 경사졌는 거는 이 점과 이 면에 잘라져 있어요. 직교 모드로 어떻게 잘린다는 거. 이렇게 수직하게 잘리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이 대상과 점과 직각으로 되는 지점으로 잘라져 나갑니다. 그래서 얘는 뭐야? 선택한 점 기준으로 해서 트림과 연장을 하겠다. 그래서 트림의 점으로 들어가면 돼요. 작업 순서 먼저 트림 또는 확장될 대상 도형을 선택을 하라고 합니다. 이때 이제 잘라져야 되니까 남을 곳 선택하시면 돼요. 왼쪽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기준 위치 점 클릭하시면 돼요. 그 점까지 이렇게 잘라져 나갑니다. 자, 얘는 연장돼야 돼. 여기 있는 점까지, 수직한 데까지. 대상 확장될 도형이겠죠. 연장될 도형 선택하고 위치 지정하면요, 그 지점까지 연장이 되는 겁니다.
얘는 이제 경사졌는데, 경사질 때는 항상 내가 선택한 점 있는 데에서 이 대상과 직교 지점까지, 직각 있는 데까지만 잘라졌거나 또는 연장이 됩니다. 대상 남을 때 좌측 상단 점 클릭하면 이 점에 직각 있는 데까지 어떻게 잘라져 나갑니다. 얘가 트림의 점이에요. 자, 이번에는 대상이 하늘색 도형입니다. 경계, 노란색 양쪽 경계 기준으로 해서 가운데 잘라져 나가고요. 좌우로 남게 되는 겁니다. 좌우로 남게 돼요. 얘는 뭐냐면요, 트림의 나누기입니다. 자, 하늘색 도형의 나누기 대상 도형이고요. 그 다음에 좌우로 남고 가운데가 잘라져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주메뉴 수정명령 안에 트림의 나누기 합니다. 작업 순서는 밑에 보시면 설명 영역에 나누기 대상부터 선택을 하라고 합니다. 대상이 될 도형, 하늘색 도형을 선택하고요. 경계, 첫 번째 경계, 두 번째 경계, 순서 바뀌어도 상관없어요. 경계 도형 선택, 선택하면 가운데 기준으로 잘라져요. 실행 취소. 음? 자, 하나 더 추가하겠습니다. 자, 현재 하늘색 도형이 있습니다. 지금 이 대상이 지우개 들어가 안 지울게요. 하나 도형이죠. 하나인데 나누기로 어떻게 할 거냐면 좌우로 나누겠습니다. 이 대상 가지고. 즉, 둘로 분할하는 겁니다. 분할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운데 잘라져 나가는데, 그래서 양쪽으로 남게끔 되겠습니다. 자, 얘는 마찬가지로 주메뉴 수정에 트림에 나누기 합니다. 나누기 대상 하늘색 도형 선택하고요. 첫 번째 경계 이 직선 선택하고요. 두 번째 경계도 같은 직선 선택해 볼게요. 그래서 지우개 들어가시면 그래서 나눠졌어요. 둘로. 아까 성분 하나죠. 그래서 이렇게 나눌 수도 있습니다. 분할. 그래서 가운데 잘라질 수도 있지만 이렇게 나누기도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 작업 할게요. 그래서 많은 요소입니다. 많은 요소. 자, 여기 있는 노란색 도형을 이 그림색 수평선으로 그려지면 이 경계를 기준으로 해서 한 번에 트리밍 하는 겁니다. 한 번에요. 그래서 위쪽에 잘라져 나갈 겁니다. 다. 요거는 위에 잘려져 나가고요. 얘는 연장되고 연장되고 연장, 위에 잘려져 나가고요. 연장. 얘는 조건에 만족하지 않은 거는 그대로 있고요. 위쪽에 다 잘리고 아래쪽은 다 연장이 됩니다. 참고로 경계가 여기까지지만은 어떻게 해요? 가상으로 연장선상까지 어떻게 해요? 연장, 연장 위쪽에 트리밍이 돼요. 왜냐하면 마스터캠에는 뭐야? 트리밍과 연장이 같이 내포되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는 이렇게. 그래서 많은 요소로 하겠습니다. 이 방법을 할게요. 이 노란색 도형을 한 번에 자르는 겁니다. 그래서 주메뉴 수정에 트림에 많은 요소로 들어가면 돼요. 먼저 대상 선택을 할 때, 자, 여기 있는 도, 도형을 다 선택할 겁니다. 이쪽에 있는 도형. 노란색 직선 도형, 여기 결과가 있기 때문에 잠깐 이쪽은 결과는 잠깐 숨겨 놓 볼게요. 숨기는 게 화면에 blank라고 있습니다. 열려요. 대상 윈도우로 영역을 잡아서 좀 숨겨 볼게요. 클릭해서 오른쪽은 결과 잠깐 숨겨 놨습니다. 자, 얘를 한 번에 트리밍 하겠습니다.
자, 주메뉴 수정에 트림에 많은 요소 들어가겠어요. 대상 선택하는데 일일이 하나씩 선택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색상별로 선택이 가능해요. 그래서 노란색 직선 도형만 선택하라. 그래서 다시 많은 요소에서 모든 요소에 가시면 선택 방법이에요. 그래서 색상별로 선택하겠다. 모든 요소의 색상, 어떤 색상? 노란색 색상 선택하고 오케이 하면 화면상에서 노란색 직선만 다 선택돼요. 원호 있으면 원, 노란색 원호도 선택이 돼요. 여기는 원호가 없으니까 직선만 있으니까 노란색 직선만 선택이 된 거죠. 자, 완료하시고요. 그 다음 이제 경계 도형, 그린색 이 경계 도형을 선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남겨질 위치, 어디가 남겨질 거냐? 많은 요소는 아래쪽에 남아져. 이 경계 기준으로 해서 아래쪽 클릭하시면 위쪽이 다 잘리고 아래쪽에 짧은 거는 다 이쪽으로 연장이 되는 겁니다. 실행 취소했어요. 근데 얘가 지금 색상으로 직선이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데 여기 있는 수평선으로 그려진 이 그린색이 색상으로 구분이 안 졌다고 볼게요. 자, 툴바에 보시면 색상 변경 들어가겠습니다. 현재 노란색으로 선택되어 있어요. 색상 변경 들어가지고 얘 바꿔놨습니다. 자, 이런 상태야. 그러면 수평방에 있는 그 노란색 이 도형만 경계로 잡아야 돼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 다시 주메뉴 수정에 트림에 많은 요소 들어갈게요. 얘만 빼야 되겠죠. 그냥 모든 요소 직선 다 선택합니다. 그러면 경계 도형까지 다 선택이 되죠. 그리고 나서 경계를 제거해주면 돼요. 어떻게 빼주냐? 주메뉴 영역에 보시면 제일 위에 선택 취소라는 게 있어요. 선택 취소 누르고요. 그 다음에 경계 도형만 선택하시면 얘만 빠집니다. 그 다음에 이전 메뉴 누르고 완료하시면 돼요. 경계 얘만 제거하시면 돼요. 다 선택해 놓고 경계만 빼주고 완료하시고요. 그 다음에 경계가 될 도형 이거 선택하고요. 그 다음 남겨질 위치 아래쪽 클릭 하면 이렇게 작업도 됩니다. 색상 구분이 안 됐을 때는 이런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요게까지가 트림 명령이었습니다. 원호 트림은 얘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여기까지.